예, 아, 오늘 날 잡았죠. 어, 휴식하면서 어, 코맹맹이 소리가 나는 건 감기가 좀 걸린 것 같습니다. 아, 양해 부탁드리고요. 경기도 김포시 양촌면에 사시는 구독자님께서 이 제품을 보내셨습니다. 어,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어, 점퍼 스타트죠. 점퍼 스타트인데 이게 온지는 조금 됐어요. 근데 제가, 어, 밀려있는 게 많아서 구독자님들이 보내신 게 워낙 많이 보내셔서, 어, 이, 이번 참에 제가 살펴보고 영상을 남기게 됩니다. 자, 이 제품이 이제 중국에서 직수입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잡이도 달려 있고, 뭐 윗부분 보면 단자, 마이너스는 공용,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차량까지 점퍼를 여기서 댈 수 있는 그런 제품이죠. 근데 볼트메다가 전혀 안 나와요. 충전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가 이상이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한번 같이 내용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요거는 후레쉬인 것 같아요. 어, 키면은 같이 켜질 텐데, 어, 전혀, 어, 전원이 지금 무감이에요. 저도 같이 뜯는 거예요. 나사만 풀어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후레쉬 손상을 막기 위해서 케이블을 빼놔야 될 것 같아요. 뭐 이것, 이것도 마감도 안 하고 그냥 대충 해놨네요. 뭐 제품이 디아이와이 한 것처럼 공장에서 만들었다고는 보기가 힘들 정도로 배선이 막 꼬여 있네요. 음, 단자대만 있고, 이제 지금 폴리머 팩이 이렇게 두껍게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뭐 다, 아, 여기 빼지네요. 뚜껑은 번거로우니까 옆으로 치워 놓겠습니다. 자, 보면 이천이십일 년 사월인데요. 워낙 오래됐네요. 이게 제품이 삼 년이 넘어갔죠. 내년 사월이면 사 년이 되는 건데요. 어, 이게 이제 대부분이 배터리가 죽었을 겁니다. 충전도 안 되고 그러면. 그리고 이 안에 보면 볼트가 다 풀려 있어요. 터미널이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되지? 이 차라, 차에 싣고 다니면 이게 놀면요, 접지가 안 좋아서 점프 안 되죠. 자동차 배터리도 접지가 좋아야 배터리 효율이 충전도 잘 되고 방전도 잘 되는 건데 이게 풀려 있습니다. 어차피 풀러낼 거니까 이게 완전히 다 거의 빠질 뻔했네요. 보면 얘는 비엠에스를 일로 잡아 놓은 건지 요게 충전회로 같은데 초간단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래도 배터리 전압이 살아있으면 위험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무슨 노트북만
배터리 안전 꼭 기억하세요. 배터리 전압이 있다는 건 여전히 에너지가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특히 리튬이온 배터리는 작은 크기에 비해 강력한 에너지를 저장하고 있어 잘못 다룰 경우 화재나 폭발의 위험이 있습니다.
네. 아니, 제 휴대폰이 <laughs> 응답을 해버립니다.
배터리 안전을 위해 다음 사항을 꼭 지켜주세요. 충격주의, 배터리를 떨어뜨리거나 던지지 마세요. 과열 방지, 직사광선이나 열기구 가까이에 두지 마세요. 단락금지, 금속 물체로 배터리 양극과 음극을 연결하지 마세요.
음.
정품 사용, 호환되지 않는 충전기나 배터리를 사용하지 마세요. 폐기 방법 준수, 사용 후에는 반드시 지정된 장소에서 배터리를 폐기하세요. 특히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부풀어 오른 배터리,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누에기 발
예, 얘가 제가 명령도 안 줬는데 제 음성 먹고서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네요. 어, 안전에 대해서 자세하게 에이아이가 좀 일러줬습니다. 아이고, 세상이 이런 세상입니다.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에이아이들이 더 난리예요. 이게 붙여놨네요, 완전히. 와우. 자, 이걸 전압을 한번 이 겉에서 한번 재볼게요. 이게 충전만, 어, 얘네들 이용해서 충전만 좀 안전하게 되고요. 방전은 그냥 다이렉트로 딴 것 같아요, 배터리에서. 셀이 두 장씩인지 세 장씩인지 모르겠지만 뭐 구성은 그렇습니다. 이십사 볼트가 나오려고 하면 네 장이 필요하기 때문에 네 장, 세 장, 뭐 폴리머 배터리니까 원래는 여섯 장이 필요한 거죠. 여섯 장이 필요해야 되는데 한번 재보겠습니다. 마이너스 극하고 플러스 극 십 점 이육, 그 다음에 이쪽 이십삼 점 오 볼트. 오, 전압이 정상대로 또 출력이 돼요. 십 점 이 볼트가 조금 적은데요. 이게 충전이 제대로 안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리고 뭐 점퍼가 잘 안 된다고 하셔갖고 보내셨거든요. 그러면 충전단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초간단한 비엠에스입니다.
이게 충전을 그러면 어디서 할까요? 보면 아, 십이 볼트, 그리고 얘도 십이 볼트 출력인 것 같고, 충전을 그냥 여기다 물리는 거 아닐까요? 그런 것 같습니다. 뭐 매뉴얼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출력 보고 출구라고 써 있으니까 얘네들은 십이 볼트를 뭐 뽑아 쓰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얘도 두 개 다 십이 볼트거든요. 그러면 얘가 풀려 있었으니까 혹시 그것 때문에 잘못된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살짝 졸였습니다. 이거를 납땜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십 점 이죠. 삑삑 소리는 뭘까요? 저도 이 제품 처음 보는 거라서 일단은 십이 볼트 한번 충전을 물려 보겠습니다. 충전구가 따로 없는 거 보면 뭐 구성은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에다가 충전까지 같이 자동차에다 물려 가지고 하는 건지 아니면 아답터가 별도로 있겠죠. 음, 폴리머니까 사 에스 구성으로 하면 사 점 이 볼트, 그러니까 삼, 삼 에스로 출력을 하겠죠. 그러면 그냥 한 십이 볼트 라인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네, 충전이 들어가네요. 근데 엘이디 표기가 없어요. 표기가 없고 충전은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육 암페어가 걸리고 있는데요. 그럼 이십사 볼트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십사 볼트가 충전이 안 되고 있어요. 그럼 여기 접촉 분리인가 또 한번 만져볼게요.
네, 이쪽은 꽉 물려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 볼트는 충전이 되고 요거는 계기가 전혀 작동을 안 해요 또. 그러면 쉘이 단락이 됐을 가능성이 높죠. 어, 지금 십이 볼트까지는 응가가 되고 이십사 볼트가 응가가 안 되는 거 보니까 이십사 볼트에 걸려있는 배터리 팩이, 어, 직렬로 걸려있는 것 중에 문제가 있을 수 있다. 그럴 것 같습니다. 야, 이거 폴리머로 이렇게 만드네요. 이거 점퍼 스타터 이렇게 미숙해 가지고 오래 쓰겠나요, 이거? 이거 뜯으면은 일이 커질 것 같은데. 어휴, 단단하게 붙여놨네. 이게 전압이 살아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괜히 스파크 일어나고, 이 폴리머 같은 경우에는 겉 재질이 약해 가지고요, 방심하다가 큰일 납니다. 그래서 네, 이렇게 두 개로 뭉치로 이루어져 있는데, 얘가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어? 선은 마이너스인데 여기는 플러스 십이 볼트로 나와 있네요. 또 어떻게 얘가 구성이 되는 걸까요? 그리고 이 밑에 놈은 마이너스만 걸려 있고요. 자, 뒤로 제끼면 얘가 아답터 쪽으로 돼 있고, 어, 스위치로 변경을 해서 이 회로를 통해서 그렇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음, 플러스는 아, 이쪽으로 플러스가 걸려 있네. 또 안 보여서 그렇죠. 이 밑에 숨어 있습니다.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얘 플러스, 얘가 십이 볼트를 감당하는 거고 얘가 이십사 볼트를 감당하는 건데, 얘하고 얘하고 연결되는 게 플러스 이십사 볼트, 얘가 통신을 주고 받고, 아, 얘하고 얘하고 터미널로 해가지고 어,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붙여놨네요. 그러니까 맞죠? 야, 참나 희한하게 또 만들어놨네요. 그러면 쉘이 밑에 게 주었을 겁니다. 이십사 볼트 라인을 한번 재볼게요. 얘를 재고, 그 다음에 얘가 밑에서 나온 게 위에서 나온 게 이거니까 얘가 이십사 볼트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재도 이십사 볼트가 나와야 되고, 어, 이십삼 점 구, 얘도 십삼 점 이육 맞고, 얘랑 얘랑 쟀을 때 십 점 육삼. 얘가 전압이 좀 떨어지는데요. 일단은 배터리에서 전압은 정상적으로 출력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능을 전혀 못하는 거고, 이 볼트메다도 회로에 연결이 돼 있겠죠? 어, 여기에 연결이 돼 있는데 이렇게 해서 회로로 들어갔고, 볼트메다 하나하고 하고, 이걸 꽂아야 엘이디가 들어올래나요? 구성이 얘네들은 자기 마음대로라서. 자, 이십사 볼트가 충전이 안 되는 이유, 어, 쉘이 안 좋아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일단은 꽂았고요. 이러면 원래는 정상적으로 지금 뚜껑만 열린 거지 정상적인 겁니다. 예, B 마이너스는 같이 쓰는 거니까 항시 전원. 그 다음에 이십사 볼트거든요. 예, 걸리네요. 근데 얘는 죽었어요.
예, 죽었습니다. 볼트메다가 고장일 수 있죠. 일단은 얘네들은 뭐 안 쓰는 거니까. 원래 이렇게 하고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변환 스위치인데 뭐 변환이 안 됩니다. 일단 충전해서는 그래요. 이십사 볼트 먹고요. 십이 볼트로 내려서 십이 점 육 볼트. 예, 완전히 방전되네요, 얘는. 예, 파워 서플라이가 지금 고속으로 들어가죠. 자, 잠깐 내려서 요거 찍어 보겠습니다. 네, 십이 볼트 라인에 걸었더니 암페어가 일 점 팔 암페어 먹으면서 이십 와트, 십구 와트 점점 줄어들죠. 어, 쉘이 두 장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그리고 기기 고장은 요 멀티 메타, 어, 볼트 메타가 고장인 것 같고, 요거는 뭐 별 의미가 없어요. 아예 조정이 안 됩니다. 이거 뭐 버튼을 안 눌러도 출력하고 입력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고출력이 안 나온다면 배터리 수명이 다 된 겁니다. 점퍼까지 안 될 정도면 안 나오는 거예요. 이십오 볼트 나오네요. 네, 결론은 그렇습니다. 이거는 배터리는 이상이 없고, 어, 요 기능 자체 이 버튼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리고 요 앞에 전면이 후레쉬인 것 같은데 후레쉬도 안 들어오고, 원래는 이렇게 하, 이쪽으로 하면 십이 볼트가 켜져야 되고 이쪽으로 하면 이십사 볼트로 출력이 돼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표기가 나오겠죠. 십이 볼트 아니면 이십사 볼트. 그리고 이 엘이디가 들어오거나 그래야지 이 점프하는 환경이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근데 이 기능이 고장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십이 볼트 라인이 급격하게 전압이 다운돼 있었으니까, 어, 구독자, 가지고 계신 구독자님한테 연락을 해서 뭐가, 어, 점퍼가 안 되는 건지, 이 상태로 그냥 점퍼 기능만 사용을 하시는 건지, 이걸 파워 뱅크로 또 쓰고 계시는 건지 그걸 한번 여쭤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거는 뭐 진단은 간단하게 했는데요. 우리 그 김포에 사시는, 어, 양촌리, 양촌리에 사시는, 어, 구독자님 잘 보시고 계시죠? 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